여러분, 가정이 어렵습니까? 지금 질병으로 어렵습니까? 교회가 어렵습니까? 나라가 어렵습니까? 하나님을 내가 먼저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다 덤으로 이루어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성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어떤 유명한 강사, 어떤 유명한 박사가 하는 것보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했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먼저 사랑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내일 가서 돈 버는 것, 우리가 가정을 챙기는 것, 부모를 섬기는 것, 자식을 돌보고 손주를 돌보고 교회를 돌보는 것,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먼저 우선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이 첫째가 둘째가 되고 첫째가 첫째가 되지 않으면 우리 영혼이 잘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설교를 하든 또 찬양을 하든 무엇을 하든 우리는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지금 보좌에 계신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할 때 하나님께서 덤으로 우리 영혼이 잘 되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한 것 이상으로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